안녕하십니까. 매일 십 분 동안 그냥 귀에 꽂고 라디오처럼 들으시면 월급 부자가 되는 종합경제지식 플랫폼 이생월부 사월 사일자 방송을 시작합니다. 오늘 시작은 증시 뉴스로 시작합니다. 요즘 증시 상황 많이 힘드시죠? 떨어지는 칼날을 잡지 말라는 말이 있는데 지금 바로 그 순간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아니면 이것이 과연 절호의 매수 기회일까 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증시 난리도 아닙니다. 다우지수 에스앤피 오백 마이너스 오 퍼센트, 나스닥 마이너스 육 퍼센트 급락. 이천이십 년 코로나 사태 이후 최악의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시장이 이렇게 출렁이는 이유가 뭘까요? 바로 관세 정책과 금리 정책 때문입니다. 경제 분석가 미니비어는 이렇게 말했던 것 같습니다. 지금 시장은 관세 정책의 충격을 반영해서 크게 떨어졌지만 만약 미국이 무역 전쟁에서 유리한 조건을 끌어내고, 어, 연준이 금리 인하를 단행한다면 갑작스러운 반등이 올 수도 있다. 어제 미국 증시 정말 처참했습니다. 공포지수, 그러니까 빅스, 시장의 불안감을 나타내는 수치죠. 빅스가 하늘을 찌르, 찔렀습니다. 씨엔엔 지표에 따르면 요즘 같은 공포는 지난 사, 오 년 사이에 최악의 수준이었다고 합니다. 다른 자산들 이야기도 좀 할까요? 자산 시장이 다 동반 추락을 했습니다. 금은 불황의 피난처다? 오늘은 아니었습니다. 금값은 일 점 일칠 퍼센트 하락을 했고요. 국제유가, 석유 가격도 무려 칠 퍼센트나 폭락을 했습니다. 이유가 뭘까요? 아, 오펙, 석유 수출국 기구죠. 산유국들의 모임이 가격 방어하겠다고 했지만 시장 불안은 막지를 못했습니다. 채권 금리도 요동을 쳤습니다. 보통 시장이 불안하면 국채, 그러니까 정부가 돈을 빌리기 위해 발행하는 증서죠. 국채로 돈이 몰리면서 금리가 내려가죠. 어제 십 년물 국채 금리는 아, 십오 점 구 포인트, 그러니까 영 점 일오 퍼센트, 그리고 단기 국채 이 년물은 이십 포인트, 영 점 이 포인트를 폭락했습니다. 쉽게 말하면 돈이 무섭다고 다들 국채를 사재기 중이다? 예, 요렇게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국채 금리가 하락하면 국채 가격은 상승을 했겠죠. 그래서 국채 가격은 어떻게 보면 상승을 했습니다. 빅테크 금융주 같은 경우는 직격탄을 맞았습니다. 애플이 구 점 이오 퍼센트 하락. 애플, 아, 워렌 버핏 형님이 제일 많이 갖고 있는 주식인데 정말 주식의 신이라고 불리던 그 남자도 이 직격탄을 피할 수는 없었습니다. 그리고 엔비디아도 칠 점 팔일 퍼센트 폭락. 아이티주, 은행주, 에너지주 할 것 없이 모두 곤두박질을 쳤습니다. 하지만 이 와중에 코카콜라, 필립 몰리스, 유틸리티 회사들, 그러니까 전기 수도 회사들이죠. 주식은 상승을 했습니다. 불황이 오면 사람들은 기분이 꿀꿀해서 콜라 마시고 담배 피우고 전기 수도는 필수라고 해가지고 안전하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모건 스탠리 이코노미스트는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닉슨이 금태환, 그러니까 달러와 금교환을 중단한 정책을 종료했던 것처럼 이번 조치도 경제 체제를 뒤흔들 것이라고 경고를 했습니다. 이번 글로벌 기업들은 공장 이전을 고민을 해야 되고 최소 삼에서 오 년 정도의 혼란이 지속될 가능성이 큽니다.
예, 네 번째 제목 관련된 소식입니다. 금리 인하, 연준의 선택은 과연 어떻게 될까요? 그렇다면 연준은 이제 어떻게 나올까? 이게 정말 관건입니다. 지금 시장은 금리를 내리지 않으면 침체가 올 거라고 연준을 압박을 하고 있습니다. 트럼프가 제대로 기획했던 내용들 그대로 지금 흘러가고 있는 거죠. 실제로 채권 시장을 보면 장기 국채 금리가 폭발을 하면서 연준이 금리를 내려야 한다는 신호를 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물가 상승, 인플레이션입니다. 제이피 모건은 올해 피씨이 개인 소비 지출 물가 상승률이 일에서 일 점 오 퍼센트 올해에만 예상된다고 합니다. 반면 시타텔 증권은 씨피아이, 그러니까 소비자 물가죠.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사 점 오 퍼센트까지 오를 수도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금리를 내리면 경제는 살아나겠지만 물가는 더 오를 수도 있는 상황, 연준은 지금 딜레마에 빠졌습니다. 여기다가 또 한 가지 변수가 있죠. 바로 관세 전쟁입니다. 최근 프랑스 마크롱 대통령이 유럽 기업들은 미국 투자를 중단해야 된다라고 선언을 했습니다. 유럽과 미국이 본격적으로 무역 전쟁에 들어가면 주식시장이 더 흔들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트럼프 정부가 멕시코, 캐나다와의 협상을 하고 있다는 점을 보면 앞으로 관세 정책이 완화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시장은 다시 살아날 수도 있겠죠. 결론적으로 마지막 다섯 번째 제목이죠. 혼돈 속 투자 전략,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확실한 건 아무도 정확한 미래는 모른다는 겁니다. 월가에서도 연준이 금리를 크게 내릴 것이라는 유비에스의 전망과 금리 인하는 불가피하다라는 모건 스탠리의 의견이 엇갈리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중요한 건 리스크 관리 같습니다. 떨어지는 칼날을 무턱대고 잡자기보다는 확실한 반등 신호를 보고 들어가는 그런 상황이 돼야 될 것 같습니다. 주식뿐만 아니라 채권, 원자재 등 포트폴리오 다변화도 해야 될 시기인 것 같습니다. 단기적인 변동성에 흔들리지 않고 좀 긴 호흡으로, 어, 투자를 해야 되는 시기일 것 같습니다. 결국 투자란 건 확률 게임입니다. 각 시나리오의 가능성을 판단하고 나만의 전략을 세워야겠죠. 공포 속에서 기회가 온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무턱대고 뛰어들지 말고 철저한 분석을 통해 바탕으로 어떤 신호가 보일 때 딱 긴 호흡을 가지고 움직여야 될 것 같습니다. 너무나 당연한 얘기를 해서 죄송한데 지금 이런 시장 안에서 조금 뭔가 베어적인 입장을 그래도 보는 것보다는 불의 입장에서 얘기를 희망적으로 가져가려고, 어, 한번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다음은 오늘 주요 부동산 및 비트코인 현물 관련 뉴스입니다. 예, 첫 번째 제목부터 세 번째 제목까지 관련된 뉴스를 이야기 드리려고 하는데요. 줍줍, 그러니까 무순위 청약이죠. 원래 청약에서 남은 아파트를 선착순으로 신청하는 제도였는데요. 예를 들어 놀이기구원에서 인기 놀이기구가 막 마감이 됐는데 누군가 이제 취소하거나 집에 간다고 하면 대기줄에 있던 사람한테 예, 몇 명 타실래요? 여기 지금 두 명 나갔습니다 하면서 어, 빨리 오세요, 타세요. 이렇게 그 놀이기구 운영하시는 분들이 이런 식으로 기회를 주는 것과 비슷한 상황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오 년부터 어, 무주택자와 해당 지역 거주자만 신청할 수 있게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줍줍이라는 말이 좀 무색해지는 그런 시기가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지역별로 어, 요건이 완화될 수 있어서 기회는 여전히 남아있다라고 얘기는 할 수 있겠습니다. 예를 들어 강남 줍줍에 몰리는 대신 동두천이나 양주 같은 약간 수천만 원의 어떤 시세 차익을 얻을 수 있는 사례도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소위 생각하는 줍줍이라는 건 음, 강남 로또 청약과 같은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대부분 과연 누가 그런 지역까지 갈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런 줍줍 물량 같은 것도 이제 나오기 시작하니까 너무 인기 있는 지역만 가기보다는 좀 인기 없는 지역에 눈을 들여야 되는 그런 시기가 온 것 같습니다. 지금 줍줍 물량은 공식 청약 사이트 청약 홈이 아닌 건설사 자체 홈페이지에서 모집을 하기도 하니까 좀 이제 앞으로는 정보를 꼼꼼히 확인하는 게 중요해지겠습니다. 또한 청약 통장이 없어도 신청 가능한 이런 물량들도 나오기 시작합니다. 아, 그런 물량의 대표적인 예로 지금 제가 그 네 번째 제목에 올렸는데 동탄 이 십 년 공공임대주택이 모집 중입니다. 전세처럼 살다가 감정평가 통해서 어떻게 보면 분양을 받아가지고 내 집처럼 마련할 수 있는 그런 신청들이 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청약 통장이 없어도 신청이 가능하고 소득 제한, 어, 자산 제한이 없이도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동탄 이 십 년 공공임대주택 예비 입주자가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동탄 신도시 내 아홉 개 단지가 공급이 되고요. 전용 오 구에서 팔사까지 다양한 평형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구조는 뭐, 어, 두 개, 세 개의 방, 그 다음에 욕실 두 개로 구성되어 있고, 어, 팔사 전용 타입 같은 경우는 알라, 알파룸과, 어, 드레스룸까지 포함이 됩니다. 주거 환경도 우수한 걸로 보이고요. 호수공원이랑 녹지공원이 잘 조성되어 있고 학교 및 생활 편의시설도 잘 갖춰져 있습니다. 다만 이 지티엑스 동탄역과 에스알티 동탄역까지의 차량으로 이동해야 하는 거리라서, 어, 대중교통 접근성은 좀 고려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분양 전환 시기는 빠르면 이천이십칠 년, 늦으면 이천삼십 년까지이고 감정평가를 기준으로 분양가가 결정이 됩니다. 어, 임대료는 보증금 사천팔백에 월세는 이제 사십에서 팔십 수준이면서 보증금 월세 조정도 가능하기 때문에 초기 비용 부담을 줄일 수가 있습니다. 계약을 진행을 하면 당첨자로 분류가 되어 삼 년간 다른 분양주택 당첨이 제한되니까 신중한 결정이 필요합니다. 마지막은 비트코인 내용입니다. 비트코인 시장이 마치 롤러코스터를 타는 것처럼 요동을 치고 있습니다. 미국이 관세 문제로 경제에 충격을 주면서 비트코인 가격도 덩달아 급락을 했다 일부 회복을 했지만 여전히 투자자들은 불안한 상태입니다. 하, 참, 어, 어려운 시기입니다. 비트코인까지 예, 지금 이런 상황이고 큰 손들도 아직 확신이 없어서 적극적으로 뛰어들지는 않고 있는 것 같습니다. 게다가 알트코인은 따라가지 못하는 상황이 여러 번 보여주면서 알트코인 불장, 그러니까 모두가 오르는 장세는 아직 멀었다라는 분석이 나옵니다. 한편 오랫동안 잠자고 있던 고래 큰손 투자자가 최근 이더리움을 대량으로 거래소로 보내면서 혹시 이거, 어, 큰손들 고래들 팔려고 하나 하는 불안감도 커지고 있습니다.
아, 또 이오에스라는 코인이 갑자기 이제 급등을 했는데 이건 보통 알트코인 시장이 꺾일 때 나타나는 현상이라서 더 주의가 필요합니다. 트럼프가 친암호화폐 정책을 내놓고는 있지만 관세 문제로 인해서 경제가 위축되고 하면서 시장 분위기는 아직 미적지근합니다. 지금은 성급하게 투자하기보다는 시장을 더 안정적으로 어, 기다려야 될 때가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어, 매일 아침 이거 하나만 들으면 증시부터 부동산, 비트코인까지 모든 주요 경제 뉴스를 정리해서 들으실 수 있도록 준비해서 또 매일 아침 찾아오겠습니다. 오늘 이야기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